은행 주택담보대출 이자 계산 시에 있는 이자 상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리금균 등상환과 원금균 등상환은 글자 수 하나가 다르지만 그 차이는 상당히 크기 때문에 꼭 상환 능력에 적합한 방법으로 실행을 해야 합니다. 원리금균 등상환 방식. 먼저 주택담보대출 원리금균 등상환 방식을 안내드립니다. 대출 기간 동안 매월 같은 금액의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는 방식으로 삼십 년 만기 상품을 이용했다면 첫 달 상환 금액과 삼십 년 후 마지막 달 상환 금액이 같은 방법입니다. 이 경우 상환 초기에 부담이 줄어들지만 삼십 년 후 내 소득이 줄어들었을 때에도 동일한 금액을 내야 하는 부담이 발생합니다. 주택담보대출 일억 원을 삼십 년 사 퍼센트로 받은 경우 매월 사십칠만 칠천사백십오 원을 삼십 년간 상환하게 됩니다. 원금균 등상환 방식. 다음은 주택담보대출 원금균 등상환 방식입니다. 대출 기간 동안 매월 동일한 원금은 동일하고 이자가 점차 줄어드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주택담보대출 일억 원을 삼십 년 사 퍼센트로 받은 경우 첫 달엔 육십일만 천백십일 원을 내고 이후 매월 조금씩 금액이 줄어 마지막 달에는 이십칠만 팔천칠백사 원을 상환하게 됩니다. 큰 금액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주택담보대출은 워낙 긴 기간 납입하기 때문에 나중엔 제법 금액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 차이는 대출금이 클수록 체감이 큽니다. 주택담보대출을 오억 원 사 퍼센트로 삼십 년 실행한 경우 원리금균 등상환 방식이라면 매월 이백삼십팔만 칠천칠십육 원을 삼십 년간 상환해야 하며 동일 조건 원금균 등상환 방식인 경우 첫 달 삼백오만 오천오백오십육 원 지출, 마지막 달에는 백삼십구만 삼천오백십구 원을 내게 되니 상당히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효율적인 상환 계획 세우자. 이처럼 이자 상환 방식에 따라 동일한 주택담보대출 금액임에도 총 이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현재 소득이 충분하다면 초반 상환 금액이 큰 원금균 등상환 방식을 이용하는 것이 총 지출과 차후 상환 부담을 낮출 수 있습니다. 반면 당장 상환 능력은 떨어지지만 만기 시점에도 충분히 동일한 금액을 상환하는데 문제가 없다면 원리금균 등상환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주택담보대출 이자 계산기는 인터넷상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으니 효율적인 상환 계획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시중은행 보험사 주택담보대출 금리 한도 비교 및 각종 규제에 대한 궁금증은 카카오톡 무료 상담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